물병자리, 자유로운 영혼, 몸도 안 좋고 사람들한테 많이 놀림도 당하고 여자하고는 이렇게 등 돌리고 있죠. 안 맞는 거야. 무슨 로맨틱한 사랑을 꿈꿔. 로맨틱한 사랑은 없어요. 말할 수 없는 사이의 카드라고 생각하면 돼요. 불륜도 있을 수 있고, 그것도 있을 수 있고. 안녕하세요. 숨사주 카페 백호입니다.
네. 오늘은 궁금한 분을 좀
네. 물병자리, 자유로운 영혼.
맞아요.
물병자리는 연예인들이 많고, 그리고 화려한 일을 하고 살아야 되는 것도 많고.
네.
근데 그것만 봐도 대충 이제 나와요, 사실. 이 사람이 이제 어떤지가 궁금한 거죠?
네.
남자라고 그랬고, 현재 상황. 돼지들이 올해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.
음.
신해생들. 근데 이것도 통계라서. 봅시다. 현재 상황. 이 사람 건강 조심하라고 나오긴 하네요.
아, 그래요?
이 사람이 다가오는 에너지 봤을 때는 몸도 안 좋고, 응? 사람들한테 많이 놀림도 당하고, 금전은 조금 힘들 수는 있겠다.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상황이라서 다가오는 에너지로 봤을 때는 건강 체크 잘하라고 그러고, 사람을 잘 못 믿겠어요. 많이 이게 뒤통수 당했나 봐.
아,
조금 쉬어도 되는 느낌. 조금 쉬었다가 다시 이 사람은 또 비상할 것 같은데요. 시작하는 느낌의 카드거든요.
네네.
뭔가 시작했을 경우에는 잘 될 것 같아.
원래 평소에 하던 일이 아니라 다른 일인가요?
뭔가를 항상 공부해. 항상 연구하고 공부하는 듯한 느낌이에요. 이 사람은 노력 많이 하네. 좋은 일도 많이 했을 것 같고. 남자. 아까 똑같은 카드 또 나왔잖아요.
음,
좀 전에도 나온 것처럼. 내가 물병자리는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했잖아요.
네.
그런 것처럼 자유로운 영혼은 결혼하고 별로 맞지 않는 사람.
결혼은 안 한,
가끔 제가 이제 장인 카드라고도 하고 하는 것처럼 한 곳에 꾸준히 했다가 잠깐 이제 쉬는 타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이제 요 시기가 지나면 이제 빠르면 진짜 올 하반기고 늦으면 내년 뭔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. 뭐 전에 했던 거?
음.
그런 거를 한다든가.
다시 하면 잘, 아, 그래요.
잘할 것 같은데요.
공부를 하니까 이 사람.
뭔가를 맨날 연구해.
무슨 로맨틱한 사랑을 꿈꿔. 로맨틱한 사랑은 없어요. 말할 수 없는 사이의 카드라고 생각하면 돼요. 뭐 근친상간일 수도 있고 불륜도 있을 수 있고, 그것도 있을 수 있고, 남자는 게이, 여자는 레즈비언, 뭐 이런 카드일 수도 있고.
아, 그래요?
타로 카드의 두 장이 그래요.
그 중에 하나가 그건가요?
그 중에 하나. 로맨틱한 사랑을 꿈꿔서 아무나 눈에 안 들어와요.
아,
이런 카드 뽑은 사람들은.
좀 신기하네.
신기하네.
저 카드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종교 카드 같은 게 나오잖아요.
네.
수녀님 카드도 나오고 이런 카드가 나오는 사람은 삶이 편하지 않아요. 남을 보살펴주고 이런 삶을 살았을 경우에 이제 복 받지. 그러니까 사람은 나쁜 사람 같지는 않아요.
말씀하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. 홍석천 씨예요.
네.
사업을 다 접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코로나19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.
또 할 것 같아.
아,
또 할 것 같아. 진짜로. 빠르면 하반기고 늦으면 내년에 할 거예요. 응?
그리고 상담하는 프로나 뭐 이런 거에서도 많이 얼굴을 비쳤었고 공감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.
제가 가끔 손님들한테 항상, 아니, 우리 피디님한테 그러잖아요. 그런 연예인들은 구설이 친구라고. 내가 굳이 78장 중에 안 뽑고 싶어도 맨날 나오잖아요.
그런 것 같구나.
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사람 같은 경우도. 그래서 그동안은 좀 힘들었다고 치면 고생 많이 했다고 말하고 싶고 이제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 건강이나 좀 잘 챙기라고 했으면 좋겠어. 뭔가 시작할 거예요.
그런 또 나온다.
시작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봐서는 딱 카드도 그렇잖아. 여자하고는 이렇게 등 돌리고 있죠. 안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야, 그래도 양성애자가 있어요.
아, 맞죠. 예, 맞아요.
근데 이분은 아닌가 보다. 좋은 남자친구가 생길지 봐야 되는 거야.
그죠. 요새는 이제 성소수자들도 가정을 꾸리니까.
당장 뭐 꾸릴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 이분이 본인을 희생해서 도와줘야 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좀 안쓰럽긴 하네 진짜. 카드가. 내 몸 부셔져라 이래서 돈 벌어서 나갈 때가 많은 듯. 좋은 애인이 생길까요? 라고 보면 지금은 아니고 일에 있어서 일을 시작하는 일이 좀 잘 될 것 같다. 뭐 주변에 뭐라고 하든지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.